알면 편리하고 생활 꿀팁.
모르면 불편한 생활 꿀팁.
미니멀 라이프 인생TV 살림 전문가 김현주입니다. 오늘은 냉장고 정리 2탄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아, 배 너무 나왔네. 아, 여름 노출의 계절인데 이거 살 좀 빼야 되겠네. 아, 운동 좀 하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운동했더니 너무 배고프다. 아, 참, 다이어트 하지. 아, 과일을 먹어야 되겠다. 미인은 사과를 먹는다 그랬어. 사과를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사과. 이거 뭐야? 누나! 이리 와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사과야, 이게? 어우.
이게 어디 있었지? 안 보여서 몰랐어.
아니, 냉장고 정리 어떻게 하는 거야?
냉장고 정리는 업체 불러야 돼. 아, 냉장고 정리 어떻게 하지?
제가 있잖아요.
미인쌤!
네, 보통 이런 고민 많이 하실 텐데요. 제가 오늘은 간단한 팁을 가지고 냉장고 정리를 깔끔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쇼핑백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린 거 기억하시죠? 자, 오늘은 서랍 높이만큼 제가 쇼핑백 바구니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정리해 볼게요.
냉장고에 과일이나 채소를 보관할 때 지퍼백이 없으면 이런 위생봉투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 위생봉투도 밀봉이 잘 될 수 있도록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두 분 그거 아세요? 저희 구독자 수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오! 네.
네, 여러분들 도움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 오!
다음 주에 만나요.